미성년자의 법률행위에 관한 문제인데요. 모두 갑을병 모두 미성년자고 법정대리인 부모님의 동의 없이 각각 다음의 계약을 체결했대요. 먼저 갑은 뭘 했냐면 고가의 자전거, 비싼 자전거를 샀는데 그 상대방은 미성년자임을 알고 있었다. 그러면 동의 없이 했으니까 부모와 갑 모두 취소권이 있는 상태죠. 그래서 일 번을 풀어보면 갑은 법정 대리인을 통해서만 취소할 수 있다. 이 말은 틀렸어요. 갑 스스로도 취소할 수 있고 부모님도 취소할 수 있어요. 각자의 취소권인 거지. 어, 엄마 가서 취소 좀 해줘. 이렇게 말 안 해도 돼요. 그냥 자기가 가서 죄송한데 그냥 안 살게요. 제가 사실 열일곱 살이었어요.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. 좋죠? 그 다음 이 번. A는 갑의 법정 대리인에게 계약 체결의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다. A는 갑이 미성년자임을 알고 있었죠. 어, 딱 봐도 열일곱 살인 거 보니까 알았어요. 그러면 알았으면 철회권을 행사할 수 없어요. 몰랐을 경우에만 나중에 아, 미성년자인 줄 몰랐는데 그냥 저는 미성년자랑은 거래 안 할게요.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원래부터 알고 있었으면 철회할 수가 없어요. B를 봐볼게요. 을은 B에게서 노트북을 구입했는데 거래할 당시에는 몰랐는데 다음날 알게 됐대요. 그런데 알게 되는 건 거래할 당시를 기준이거든요. 그리고 미성년자인 을에게 계약의 취소 여부를 확답해 줄 것을 촉구할 수 없다. 이건 맞는 말이죠. 미성년자인 걸 알았건 몰랐건 간에 이 계약 너 할 거니 취소할 거니 이거는 당사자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부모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이게 참 문제에 잘 나오는데 미성년자한테 이걸 물어봤다. 이건 다 무조건 틀려요. 부모님한테는 물어볼 수가 있어요. 알았건 몰랐건 간에. 그래서 촉구할 수 있다로 바꿔야 되죠. 아, 촉구할 수 없다가 맞는 거죠. 그 다음에 사 번. 병이 법정 대리인의 동의서를 위조했으므로 병과 C의 계약은 무효이다. 병을 볼까요? C에게서 고가의 음향장비를 구입했는데 동의서를 위조했다. 동의서를 위조하면 더 이상 취소를 못하죠. 그러면 계약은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유효가 되고 취소할 수 없는 확정적 유효인 법률행위가 되는 거죠. 오 번. 갑을병 모두 자신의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. 갑은 취소할 수 있죠. 을도 취소할 수 있어요. 취소할 수 없는 건 자기가 동의서를 위조했던 병만 취소할 수 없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옳은 걸 고르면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